불멸의 이순신. 그는 죽지 않았다. 1592년 일본 20만 대군이 조선을 덮친 날 역사의 가장 위대한 장군이 깨어납니다. 그의 이름 이순신. 왜군은 부산을 순식간에 함락하고 파죽지세로 한양까지 북상합니다. 조선 육군은 속수무책이었죠. 그러나 남해의 한 장군이 바다 위에서 싸움을 시작합니다. 바로 전라좌수사 이순신. 첫 출전부터 연전연승. 옥포, 사천, 한산도, 일본 수군은 공포에 빠집니다. 하지만 조정은 이순신을 시기하고 모함했습니다. 결국 그는 능지처 참형 직전까지 가는 중죄인으로 몰려 감옥에 갇히고 백의종군하죠. 그리고 최악의 순간 1597년 칠천량 패전으로 조선 수군이 전멸합니다. 그때 그는 말합니다. 신에게는 아직 12척의 배가 남아있습니다. 12척 대 330척. 명량해전은 기적처럼 승리합니다. 이순신의 승리로 조선은 다시 일어서게 되죠. 그는 연이어 해전을 승리로 이끌며 전쟁의 흐름을 되돌립니다. 그러던 1598년 11월 노량해전. 물살은 거칠고 탄환은 빗발치던 그 순간 적의 총탄이 이순신의 가슴을 관통합니다. 그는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나의 죽음을 알리지 말라. 그리고 전투는 조선의 승리로 끝나며 장군의 시대는 막을 내리게 됩니다. 나라를 지키기 위해 모든 것을 바친 이름. 모함을 받고 고통을 겪고 마지막에는 목숨까지 내놓은 장군. 그의 생은 짧았지만 그의 정신은 지금도 바다의 파도처럼 살아 흐르고 있습니다. 불멸의 이순신. 그는 죽지 않았습니다. 구독, 좋아요와 함께 조선의 역사는 계속됩니다.